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현 팀장입니다. 자, 어제는 제가 지구공을 올려드렸죠. 그럼 좀 비교를 좀 해보시라고 제가 오늘은 이큐구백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 이큐구백이 지금 연식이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이 뭐 정보가 옆에 나오고 있겠지만 이천십육 년 시월달 등록됐고 트렁크 위에 트렁크 리드만 단순 교환 있고요. 뭐 누유라든지 이런 거 일절 없고, 또 이 차량은 이제 예전에 제가 다크 그레이 색깔, G 색깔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검정 색깔의 사륜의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그러니까 에이더블유디 럭셔리하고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하고의 차이점은 뭐 around view 뭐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고스트 도어가 있냐 없냐 라는 부분도 굉장히 옵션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륜의 프리미엄 럭셔리, 고스트 도어도 있고요. 뭐 around view, 형님들께서 원하시는 옵션들은 전부 다 생각하신 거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래도 이큐구백은 대형, 대형차의 끝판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주시면 좋고, 사륜이라는 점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 판매 금액이 이천백구십만 원인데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좋아요. 그때 그 에이더블유 럭셔리 그 다크 그레이 색깔도 예, 그 정도 금액이었는데 뭐 키로수 이런 부분들 뭐 연식 대비 키로수를 본다 그러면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육 년도고 지금이 뭐 팔 년 정도 탔다고 이만 킬로 탔다 그러면 정상적인 주행하신 차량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괜찮고, 이 대형차는 우리가 흔히 아는 소형차라든지 또는 중형차처럼 엔진에 대해서 내구성은 정말로 뭐 육십만 킬로, 오십만 킬로 타도 됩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 제가 저녁에 장, 재작년까지만 해도 빚을 갚아야 되기 때문에 저녁에 대리운전을 많이 했잖아요. 대리운전 오 년 했지만 이큐구백 삼십이만 킬로 뛴 것도 제가 운전을 해봤거든요.
정숙성이 좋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저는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요. 예, 차량은 주행거리도 당연히 좋겠지만 이제 연식이 조금 지나고 하면 이 정도 대형 차량들은 키로수는 그렇게 뭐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금액도 괜찮고 옵션적도 옵션도 풍부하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 메리트 있게 다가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어제 올려드린 지구공하고 뭐 가격 차이는 딱 뭐 천만 원 정도 차이 날 것 같은데 그런 거 보시면서 아, 이큐구백과 지구공 나한테 더 맞는 게 무엇일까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이큐구백입니다. 이게 이큐구백은 이 지구공하고는 디자인 자체가 완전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은 받아요. 왜냐면 이 직선의 미를 잘 살린 차이기 때문에 조금 더 중후하다? 이런 느낌은 뭐 사실 디자인적으로는 받습니다. 앞에 그릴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가 광택을 내고 이렇게 하지만 전반적으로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검정색 차량은 그만큼 관리하기가 예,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꼭 유념해 주시고요. 광택 끝난 지 삼 일 정도 됐습니다. 예, 광발은 아주 살아있는 그런 녀석이고 차량이 이렇게 측면부 보더라도 굉장히 긴 녀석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앞에 예, 휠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 상태 어, 양호하네요. 예, 깨끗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아주 좋네요. 예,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다라는 거 말씀 올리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도어 부분, 앞도어, 뒷도어, 썬팅 부분, 그리고 뒷도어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차량이 그냥 뭐 거함, 거함이죠, 거함. 엄청 큽니다. 이렇게 보더라도 하, 디자인이 사실 이 조금 뭐랄까요, 이 중후한 맛 또는 정말로 고급 세단의 느낌은 모르겠어요. 디자인은 이큐구백이 조금 더 그런 느낌 받아요. 예, 그건 저의 생각인데 뭐 디자인이 이쁜 건 지구공이 더 이쁘긴 하죠, 이큐구백보다. 자, 뒷바퀴 휠 상태, 이건 약간의 아주 스크래치 보여드리고요. 뒷 타이어 상태, 뒷 타이어 상태는 현재 보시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들 유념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광발도 살아있고, 예, 트렁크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고스트도어 옵션 부분 이런 부분들도 참 좋고요. 뒤에 지금 리어 범퍼 부분, 트렁크 lid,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너무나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없으면 허전하죠. 그리고 공간 자체도 좋습니다. 예, 아주 뭐 트렁크 공간은 뭐 골프백 네 개는 들어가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후측 방면에서 보는 이큐구백 디자인은 뭐 아직까지도 예, 살아있다 라고 <laughs> 말씀 올리고 싶네요. 뒷바퀴 휠 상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양호한데요. 이렇게 끝에 보시면 이쪽에만 예, 스크래치 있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할게요. 자, 도어 트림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이게 문이 크니까 사실 무거워요. 네, 그리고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그리고 뒤에 열선, 앞쪽에 예, 일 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 열 상태는 제가 또 들어가서 확인해 드리겠지만, 어, 정말로 컨디션, 그러니까 이 대형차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관리가 잘 돼요. 예, 진짜로 그런 부분도 좋고요. 요렇게 문 보셔더라도 고스트도어, 예, 보이시죠? 고스트도어 있는 거 옵션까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부분이나 이런 거, 예, 외판 상태 약간의 뭐 스크래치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검정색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땐 깨끗해요. 예, 제가 광택을 냈기 때문에 항상 사실적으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요. 참 디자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모습을 이어갈게요. 잠시만요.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그냥 한 번 아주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그러니까 십오만, 십육만이라고 할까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거, 예, 영상으로 말씀 올리고요. 이쪽에 지금 도어 트림이나 전면 유리 부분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깨끗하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네, 제가 다 보이네요. 네, 제가 다 보이죠. <laughs> 이렇게 하고 이쪽 도어 트림 부분 메모리 시트라든지 시트 상태, 네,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다라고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네, 너무나 깨끗하고요. 이쪽에 뭐 버튼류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auto hold drive mode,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아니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래요. 예, 이거 주차할 때 감지 센서, 무선 충전 가능한데 기존에 때 안 될 수 있고요. 차량 키는 하나, 카드키 하나, 그리고 열선, 열선, 핸들 열선 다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네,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고 전반적으로 뭐 깨끗합니다. 네, 이쪽 부분도 괜찮고, 네, 핸들 뭐 이런 부분들, 네, 그리고 후측 반경모 차선 히터 이런 부분들도 괜찮기 때문에 형님께서 보셨을 때, 네, 굉장히 깔끔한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돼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이렇게 보면은, 예, 지금 잘 나오고 있죠. 후방 카메라도, 예, 기가 막힙니다. 이런 부분들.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뭐 실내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안에까지 깨끗해요. 그래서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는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되고, 또 이런 반자율 주행이 있냐 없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사실적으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차량, 예, 보여드리고 있는 그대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